아따. <laughs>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선발대 여러분. <laughs> 22, 23, 24가 연달아 스테이지 난이도 하향? 파멸! 뭐 난이도가 하향됐다고요? 응, 덱을 하향하면 그만이야. <laughs> 야. 오야, 심야 청소 이거 노래부터가 홍콩홍콩스러운데? <laughs> 수감자들의 LC에서 이런저런 소동을 겪은 지도 얼마 지나지 않아 버스 안에선 어느새 새해가 찾아왔다? 응? 본인이 주최한다? <laughs> 뭐? 크리스마스라시고 뒷문까지 들어가서 예전 같았다면 그저 꾸미는데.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도시에 재림하면 날개가 축출하러 올까요? 일단 부활 두 번 한 거잖아.
턱수염이 덥수룩 하신 분이 그 외곽으로 가셨다는 기사는 봤는데 그 예수라는 사람은 잘 모르겠구먼. 아, 여기 도시에도 신년 종소리 같은 게 있어? 그 해돋이를 보는 그런 문화 또한 존재하나 보네. 그래, 뭐 신년만큼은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좀 평화롭게 지낼 수도 있겠지. 그렇게 우리는 도시에 떠오르는 새해 첫 태양을 함께 바라본 뒤에 잠들었고, 모두가 눈을 비비적거리며 일어났을 땐 버스 바깥으로 비쳐 보이는 풍경이 달라져 있었다? 저것이 바로 구룡성채가 아닌 구룡채성인가? 저거는 둥지가 아니라? 아, 저거 자체가 팔구다. 오, 그거 좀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구만. 뒤늦게 일어난 수감자들이 하나둘 모여 창밖을 바라보는 동안,
나 저거 알 거 같아요. 저기 갈라지면서 거대 로봇 나오는 거임 틀림없음.
아, 이런 저런 거는 보통 건물 자체가 로봇이라고. <laughs> 건물 자체가 로봇? 이제 그걸로도 상대가 안 되면은 이제 건물 안에는 우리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봉인된 고대의 로봇이 있습니다 하고서 에? 그때서야 이제 땅이 갈라지면서 진정한 로봇이 나오는 거지. 하지만 홍로의 표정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온화하고 가벼운 웃음기가 올라온 채다. 처음 만났을 때와 단 한 번도 달라진 적이 없이. 버스에서 내린 후 H사에 항의해야 한다. 직동 고속도로 입구가 뭐 공사하고 있었나? 관성 드리프트를 한 것 같은 그런 표정이구만. <laughs> 생각해보니까 림버스는 둥지로 마음껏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뒷골목을 지나오는 것 자체가 상당히 irregular하긴 하겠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보이는 것은 희미한 빗줄기가 스며든 거리. 누가 설명해주지 않아도 이곳이 H사의 뒷골목이란 것은 알 수 있었다. 근데 땅바닥에 뭔가 간판인가? 땅바닥에도 건물이 있는 거야? 아니 뭐 지하인가? <laughs> 사고에서 봤던 쥐사 병사들? 뭐? 푸르 죽죽한 연고를 바르고 붕대를 감으면은 피부가 낫는다? 파우스트 양반 <laughs> 설명해보시오. H사의 특이점 환! 드디어 나왔다! H사의 특이점! 고은은 또 뭐야? <laughs> 이거 좀 독자적인 치료법 같은 게 있는 건가? 상태 회복에 있다. 아, 완전 원상복구.
아, 한방병원이셔?
아! <laughs> 한방병원도 이곳저곳마다 같은 치료면서 다른 그런 처방법을 내주니까 어딘가 멍한 모습을 보이거나 변형된 모습을 글적거리는 자가 많았다. 의외로 그 물음에 답을 준 것은 파우스트도 메르소도 아닌 홍로였다. 신비한 치료에 익숙해져서 시도 때도 없이, 아, 말 그대로 진짜, 진짜 단골인가 보네. 아, 시술 간의 충돌. 아니 설마 그러면 피부에서 나왔던 생명보험이 진짜 생명보험인가? 생명보험? 아, 1인 아시는구나. 생명보험으로 통해 되살아나는 거는 금기가 아니라고? 뇌를 드러내서 어딘가에다 이렇게 멀쩡한 상태로 복원시키는 그런 건가? 그럼 세피라는 그러면은 육체만 멀쩡하면은 금기가 아니었던 건가? 아니 대체 기계를 왜 만든 거야 그러면? <laughs> 잘나신 분들 보기엔 처지가 안타까워 보인다. 뭐? 와우! 딱 봐도 조물에게 A. <laughs> 잘나신 가시가문의 도련이 맞다? 얘네들이 이렇게 신선도로 맞는 게 좀 유명한 <laughs> 그런 소문인가? 가시춘이 가조심사였나 불사에 관련된 뭔가를 제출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했었지 않았나? 들어가자마자 열렬한 수많은 악수의 그런 <laughs> 떼거리로 몰려들어서 패는 게 도리 또 아니야? 도끼파 이꼬르 떼거리로 몰려가가지고 도끼 이렇게 휘둘르려다가 한 번 더 못 휘두르고 모두 다 공중에 날아가는 거, 그게 너희들 도리 아니었나? <laughs> 삼도끼 사무소의 삼남 삼삼이 결투를 신청한다? <laughs> 셰이크 옆에 나이들은 장갑을 던지지 마! 셰이크에서 장갑을 던지는 것은 금기요! 절대 셰이크 옆에 나면서 장갑을 던지지 마. 너가 더 약하다는 생각은 안 들지만 하긴 이거 지면 좀 곤란해질 텐데. 10번 정도. <laughs> 아, 약간 일상이야? 아, 그래. 이름부터가 조금 그래? <laughs> 아, 홍로코! 모래 주머니를 벗을 때가 된 건가요? 슥 구궁. <laughs> 탐탐이라는 자가 호기롭게 외치며 달려온 지 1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까. 바람을 훑어내듯 가볍게 움직이는 손짓과 발짓을 바라보고 있는 사이 어느새 삼삼은 바닥에 엎어져 있었다. 아, 회피 사기 쳤네. <laughs> 홍로 이 녀석 역시 힘을 숨기고 있었던 건가? 아, 그럼 약간 익숙한 애들이라서 이렇게 쉽게 싸운 거야? 자, 그러면 삼삼씨 얼마 좀 비켜주세요. 물론? 당연히? 안 비키겠죠? 또 뭐라 할까? 한번 예측해볼까? 뒷골목에는 뒷골목에 규칙이 있어. 약간 이러면서 통수 치나? 계약서 안 썼으면은 통수 맞아야겠지? <laughs> 자, 그럼 보다. 오, 상당히 좀 리듬감이 있구먼. 억제된 움직임, 합성 시 다음 턴 대상에게 속박 2부요. 속도 스타일로 이렇게 좀 밀어붙이는 타입인가? 신속이 나발이고 이기면 그만이야.
자비할 시간이야, 머저리들.
아, 근데 잠깐만 합을 해주세요.
예측대로군.
아, 왜 가드를 해? 가드하지 말고 공격하라고. 응, 레벨이 높은 사람이 이기는 승리죠? <laughs> 레벨이 높은 쪽이 이기는 거 아니었습니까? 쓱싹? 아이, 건방진 녀석들이 말이야.
벌써 진다고? <laughs> 자, 비키시오. 에이, 빨리 조용히 됐어. 어이, 건방진 도끼파 녀석들 말이야. 생각해보니까 진짜 입구부터 습격당했네. <laughs> 저런 애들 좀 후반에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로. 이제부터는 진짜 다양한 맛들이 나오나요? 도끼파, 뭐 손도끼파, 양날도끼파, 외날도끼파. <laughs> 이스마엘 말대로 오늘의 상황은 여느 때처럼 괴한의 시비에 걸려 싸우던 평소와는 전혀 다른 문제다. 게다가 의뢰를 받았다는 사실을 숨기지도 않고 공공연하게 말하는 걸 보면 배후 세력도 자신들의 존재를 숨길 생각이 없는 듯하다. 그렇다면 가시진이 말했던 가문의 후계자에 대한 것과 관련된 일일까? 생각해보면 홍루가 가주심사에 대해서는 전혀 어필을 한 적이 없네? 히스클리프는 헤어 쿠폰. <laughs> 그리고 이스마일은 이제 고래. 얘들아 빨리 준비해야 된다니까. <laughs> 준비해야 된다고 얘들아! 막 이렇게 난리 쳤는데 홍루는 가주심사 관련해가지고 말을 꺼낸 적이 한 번도 없었지 않나? 그래. 오티스가 좋아하는 거 보니까 살짝 불안하구나. <laughs> 뭐야, 베르길리우스는 여기 왜 왔어? 뭐야? 아, A 통수야, B 통수야, C 통수야. 어느 타이밍에 또 통수 치는데. 멜리글리우스가 우리 뒤쪽을 가리키는 순간 목소리가 들려왔다. <gasps> 목소리 안 들리는데요? 아, 사기쳤는데? <laughs> 잊은 적 없는 익숙한 목소리? 얘도 일단 구애는 줬으니까 통수는 안 맞을 아닌가? <laughs> 소리가 들리는 방향으로 뒤를 돌아보자. 다시 한번 볼 수 있길 바랐던 그리운 얼굴들이 거기에 있었다. Wow, shit!
가볍게 부어서 부탁드립니다. 역시 남이 타주는 차가 가장 맛있죠.
그래. 그래.